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전설적인 해적 하얀 수염이 숨겨놓은 보물상자를 파낼 수 있어요.
그런데 보물상자 안엔 뭐가 있을까?
그건 아무도 몰라요, 대장. 하얀 수염은 해적 중에서도 제일 힘이 셌어요. 늘 상자에 한가득 신비한 눈덩이를 가지고 다녔는데 여기 북극에서 던졌다 하면 글쎄 그 눈덩이가 열대지방까지 날아갔대요. 칼리코잭 선장님 말론 어느 날 하얀 수염이 던진 눈덩이가 갑판에 떨어졌는데 아무리 해가 뜨거워도 며칠이고 녹질 않았다지 뭐예요.
그거 정말 신기하군.
다 왔어요, 대장. 바로 저 위에요.
으아차! 어어.
야!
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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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예, 아, 아, 아.
어디 걸린 거죠?
뭔가 단단한 게 있어. 은차!
드디어 찾았어요, 대장. 하얀 수염의 보물상자예요.
은차! 이제 열쇠만 있으면 되겠군.
열쇠는 벌써 챙겨왔죠. 파란 수염 보물상자, 빨간 수염 보물상자. 아, 여기 있어요. 너무 추워서 손에 감각이 하나도 없어요. 나, 내 열쇠. 하이, 으아! 엄마나 이게 뭔 일이야. 대장, 정어리가 제 열쇠를 꿀꺽 삼켜버렸어요.
열쇠도 열쇠지만 정어리가 위험해. 당장 정어리를 찾아야 해. 여기부턴 흩어져서 찾는 게 좋겠어.
네, 대장. 아하, 찾았다. 응? 아, 또 사라졌네. 나, 나, 나. 이야! 날아간다. 이야!
콰지, 괜찮아?
네, 괜찮아요, 대장. 너무 돌았더니 정신은 하나도 없지만요. 갑자기 거품을 그렇게 쏴대는 법이 어딨어요.
네가 운이 없어서 거품 그물에 걸려든 것뿐이야. 우리 혹등고래들은 그렇게 강력한 거품 그물을 만들어서 먹이를 한 번에 아주 많이 잡거든.
식사를 방해했다면 죄송합니다. 우린 정어리 떼를 쫓는 중이었는데 혹시 어디로 갔는지 보셨습니까?
아니요, 하지만 나중에라도 정어리 떼를 보면 신호를 보내죠. 혹등고래들은 소리로 연락을 하거든요. 자, 이게 신호예요. 오... 알겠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 맛있는 크릴새우 떼가 지나가는군. 그럼 난 바빠서 이만. 아참, 내 이름은 미치예요.
빨리 열쇠를 꺼내지 않으면 정어리가 배가 많이 아플 텐데 큰일이군.
그럼 어쩌죠?
옥토넛, 전원 조종실로!
옥토넛, 콰지의 열쇠를 삼킨 작은 정어리를 찾는 게 이번 우리 임무다.
어, 어쩜 좋아. 배가 많이 아플 텐데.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정어리 떼가 있어요, 대장.
아주 잘했어, 대시.
그런데 열쇠를 삼킨 정어리를 저 안에서 어떻게 찾죠?
트윅!
이 엑스레이만 있으면 어렵지 않을 거야. 튜닙, 모두에게 보여주자. 자, 이 망치를 안 보이게 뒤에 숨겨봐.
아주 훌륭해. 하지만 열쇠를 삼킨 정어리를 일 분이라도 빨리 찾아내려면 엑스레이가 여러 개 필요할 것 같은데 어쩌지?
그건 저한테 맡기세요.
페이소, 바로 탐험선 이를 타고 출동해. 열쇠를 삼킨 정어리를 찾아내는 대로 긴급 열쇠 분리수를 실시해야 하니까 말이야.
당장 출발할게요, 대장.
콰지, 페이소, 지금 즉시 엑스레이를 작동시킨다.
네, 알겠어요, 대장.
네, 알겠어요, 대장.
정어리 떼야, 모두 출발! 자, 이제 더 가까이 다가가서 엑스레이로 콰지의 열쇠를 찾아내는 거야.
둘로 갈라지는데요.
둘이 오른쪽을 맡아. 내가 왼쪽을 맡지.
네, 알겠어요, 대장.
서둘러야 돼. 너무 늦으면 정어리가 위험해.
이요! 이요! 이럴 땐 한 번 더! 이요!
페이소, 콰지, 이쪽 정어리들한테는 열쇠가 없어. 그쪽에 있단 소리니까 잘 찾아봐.
지금 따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대장. 콰지, 너도 아직... 콰지?
여긴 콰지 대장 나와랑! 대장 나와랑! 페이소 안 들려? 하는 수 없이 혼자 탐험선을 밀어야겠네. 어, 저건 아까 그 혹등고래다. 여기에요! 미치! 내 목소리 들려요? 그래, 신호가 있었지? 어...
오, 누군가 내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군. 우와, 이런 데서 배를 몰 땐 앞을 잘 보고 다녀야지.
네, 알았어요. 어쨌든 좀 도와줘요. 탐험선을 얼음에서 끌어내려야 돼요.
좋아, 내가 얼음을 밀어서 넘어뜨려 볼게. 얼음이 너무 커서 나 혼자선 힘들겠어. 하지만 친구들이 도와주면 별로 어려운 일도 아니야. 친구들한테 신호를 보낼게. 우...
어이, 미치!
우리 불렀어?
안녕, 친구들. 얼음을 밀어서 넘어뜨려야 하는데 좀 도와줘. 당연히 도와야지.
얼음 밀어 넘어뜨리기야 늘 즐겁지.
멀찌감치 물러서 있어. 자, 준비됐지? 하나,
조금만 더요.
둘,
됐어요. 조금만 더.
셋.
이야! 와우! 야호! 모두 고마워요. 이제 빨리 정어리를 찾으러 가야겠어요.
우리도 따라갈게. 가다가 혹시라도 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말이야. 쟤는 툭하면 아무데나 들이받는 친구거든.
어쩌죠, 대장? 정어리도 콰지도 사라져버렸으니 말이에요.
어, 천만에. 난 바로 뒤에 있어, 페이소. 든든한 친구들도 데리고 왔는걸.
하하, 무사히 돌아올 줄 알았어.
대장, 정어리 떼예요. 바로 밑에 있어요.
자, 모두 날 따라와.
찾았다. 저기 내 열쇠를 삼킨 정어리가 있어.
나도 보여, 콰지. 하지만 저렇게 계속 움직여선 열쇠를 꺼내기 힘들 텐데 어쩌지?
저기요, 미치. 친구들하고 엄청 커다란 거품 그물을 만들어서 정어리들을 잠깐 가둬둘 수 있어요?
그야 물론이지. 자, 친구들, 거품 그물 대형으로.
바로 저기 저 정어리야.
무리해서 데리고 나와야겠어. 콰지, 내가 신호를 보내면 바로 가서 정어리를 잡아.
네, 대장.
지금이야.
하! 야!
무서워할 거 없어. 널 도와주려고 온 거야. 네 배를 고쳐주려고.
배가 정말 많이 아파요.
자, 가만히 있어. 열쇠 분리술을 실시해야 하니까. 자, 이 거품들을 충분히 들이마신 다음 아주 크고 시원하게 트림을 하는 거야. 이렇게. 아유, 실례.
아,
핫! 분리술 성공!
내 열쇠. 배 아프게 해서 미안해, 꼬마양.
이젠 다 나았는걸요, 뭐. <laughs> 고마워요.
모두 정말 고마워요.
고맙긴요 뭘.
거품 그물 만들기는 언제나 즐겁답니다.
그럼 우린 이만 가볼게요. 그런데 이거 원 마음이 놓이질 않아서. 콰지 저 친구가 워낙.
아무데나 들이받아서요? <laughs> 하긴 좀 그렇죠.
<laughs> 어쨌든 대장, 빨리 가서 보물 상자부터 열어봐요.
드디어 하얀 수염의 보물상자에 뭐가 들었는지 알 수 있겠군.
어? 이건 하얀 수염이 던졌다 하면 엄청나게 날아갔다는 신비의 눈덩이에요. 보세요. 여기 하얀 수염이 직접 쓴 편지도 있어요. 이렇게 써있어. 누구든 이 보물 상자를 여는 자는 눈덩이를 던질 자격이 있다.
옥토넛, 전원 눈싸움 시작!
땅!